프로골프 스윙인 5학년 스윙은 상하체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으로서 백스윙 탑에서 만들어진 X factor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왼쪽 허리와 하체를 이용하여 타깃의 오른쪽 방향으로 약 1인치 정도 측면으로 이동시켜주는 스키 자세로 시동을 걸어 팔과 손 그리고 클럽이 순서에 맞게 내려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5학년 골프 스윙이며 투어 프로들의 골프 스윙인 것입니다. 투어 프로와 같은 5학년 골프 스윙의 시퀀스가 정확한 다운스윙 동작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상체 회전이 약 95% 정도 회전되었을 때, 즉 백스윙 탑 정점이 만들어지기 바로 직전 하체를 사용하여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방향전환 트랜지션 테크닉 방법으로서 이러한 동작은 상하체의 장력을 크게 만들어주게 되어 다운스윙 초기에 X factor 이동에 의한 스키 자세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정확한 시퀀스에 의한 상체 회전과 손의 위치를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백스윙 탑에서 만들어진 X factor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운스윙을 하체로 시작하여 상체와 팔과 손 그리고 클럽의 헤드 순으로 시퀀스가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골프 스윙이 5학년 스윙이자 투어 프로들의 스윙입니다. 그렇다면 6학년 골프 스윙은 어떤 스윙일까요? 6학년 골프 스윙은 골프채 특성에 맞게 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로프트 각도가 큰 9번 아이언부터 웨지는 정타가 되었을 때 클럽 특성상 훅구질의 샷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훅구질을 이용한 드로우 샷을 하거나 릴리즈를 지연시켜 똑바로 날려보내는 샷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테크닉 샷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줄 아는 골프 스윙이 투어 프로들의 스윙입니다. 페이드 샷과 드로우 샷, 컷샷과 펀치샷, 스팅어 샷과 넉다운 샷 등을 구사할 줄 알아야 코스 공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고 홀컵이 어느 곳에 있던 상관없이 그린을 공략할 수 있도록 골프채의 특성에 맞는 테크닉 샷을 구사하는 골프 스윙이 6학년 스윙입니다.
PGA와 LPGA 프로들의 코스 매니지먼트와 그린 공략을 보면 모두 똑같은 방법으로 테크닉 샷을 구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홀컵이 좌측에 있다면 펀치샷 또는 드로우샷을 하고 홀컵이 우측에 있다면 컷샷 또는 페이드샷으로 홀컵 가까이 공을 날려보내 더 많은 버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골프공을 똑바로 날려보내는 투어 프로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드로우 구질 스윙을 가진 프로와 페이드 구질의 샷을 하는 스윙으로 나누어질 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투어 프로들은 자신의 몸을 컨트롤하여 클럽을 제어시켜 공을 원하는 지점으로 날려보내는 테크닉 샷을 하는 것입니다. 골프공을 제어하려면 첫째, 골프클럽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하고 두 번째는 클럽을 제어하는 주체인 자신의 몸을 원하는 구질에 따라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줄 알아야 비로소 6학년 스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보기 플레이어 정도의 수준이 되면 아마추어와 프로지망생들에게 페이드샷과 드로우샷 그리고 다양한 테크닉샷을 교습하고 있습니다. 이 연습의 주된 목적은 자신의 몸 동작에 의해서 구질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체득시켜 공을 좀 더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는 골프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5학년 스윙은 상하체를 불필요한 동작 없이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으로서 코스와 홀컵의 위치에 따라 다양한 테크닉 샷을 구사할 줄 아는 프로 골프 스윙이 바로 6학년 스윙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프로지망 학생 여러분, 5학년 골프 스윙을 완성하기 바라며 다양한 테크닉 샷을 연습하여 6학년 스윙으로 PGA와 LPGA 무대로 입성하는 그날까지 골박사가 응원하겠습니다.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골프 스윙은 정확하게 클럽을 궤도에 진입시킬 수 있도록 몸을 제어하는 6학년 골프 스윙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골프스윙 분석 전문가인 골박사는 골프스윙 157가지 스윙 포지션을 인체구조 반응 원리를 이용한 생체역학적 스윙 분석을 토대로 운동역학적인 교정 방법으로 최단 시간에 완벽한 스윙을 체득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